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본 한국 역사와 새 세계 문명의 건설, 이 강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군팔조교, 모세 십계명, 그리고 그리스도의 법 제이 편으로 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가정과 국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단군 팔조교에 나타난 이 놀라운 것이 이 모세의 십계명에 의해서 또는 모세의 계명, 모세는 육백여 개의 계명이 있죠. 모세의 계명에 의해서 더욱더 성숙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법에 의해서 완성이 되어 있다고 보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한국 상고사의 단군 팔조교의 제이 조, 제삼 조, 제사 조 이 가정과 국가에 대해서 이 나오는 이 부분을 살펴보고, 아, 이것이 얼마나 이 새 세계 문명을 건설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는가 하는 것을 보고자 합니다. 예, 지금 한류 문화가 세계를 아주 어, 강타하고 있는데, 이제 더 나아가서 결국은 이 새 세계 문명을 건설하는데 이 참 이 한류 문화가 엄청난 공헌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이 모세의 법은 우리가 보면은 그 우르남무 삼 세, 기원전 이천 년경에 우르남무 삼 세의 그 뭐 뭐 하면 뭐 뭐 하라 하는 이런 그, 예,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또 어, 그렇게 가혹하지 않으면서 또 기원전 천칠백오십 년경에 함무라비 법전, 함무라비 법전에 나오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누, 눈, 이러한 표현도 모세 십계명에 나오, 십계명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 십계, 모세의 율법에는 놀랍게도 이 단군 팔조교에 나오는 이, 이 놀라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단군 팔조교 제일 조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예, 예, 섬기는 것이 그 이 단군 팔조의 제일 계명인데, 이것도 그 모세의 계명 중에서 맨 먼저 나오는 것 처음 네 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떤 태도와 관계를 가져야 되는가 하는 것을 규명했습니다. 예, 오늘은 예, 단군 팔조의 제이 조, 제삼 조, 어, 제사 조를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말하노니 네가 생겨난 것은 어버이로 말미암은 것이요 어버이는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것이므로 오로지 너희 어버이를 공경하면 이는 능히 하늘을 공경하는 것이다. 이로써 나라에 미치게 하면 그것이 곧 충효이며 네가 극복하여 체득하게 된다면 이가 곧 도니, 도이니 하늘이 무너짐이 있더라도 능히 피하여 면할 수 있을 것이다. 예, 그게 제이 조입니다. 제삼 조 읽어드리겠습니다. 날아다니는 짐승도 쌍이 있고 헤어진 신발도 짝이 있으니 너희 남녀들은 화합할 뿐 미워하지 말고 투기하지 말며 음탕하지 말지어다. 그게 제이 조가 되겠습니다. 단군 팔조의 제삼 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제사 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열 손가락을 깨물어 보아라. 아픔에는 크고 작음이 없으니 너희는 서로 사랑할 뿐 너희끼리 헐뜯지 말 것이며 서로 도울 뿐 너희끼리 죽이지 말지어다. 집안과 국가가 이로써 일어나리라. 여기 그 사조의 맨 마지막 부분, 집안과 국가가 이로써 일어나리라. 이것이 제이 조, 제삼 조, 제사 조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 제이 조, 제삼 조, 제사 조를 잘 지키면 가정이 흥하고, 가정이 흥하면은 국가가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것이 단군 팔조교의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제이 조를 보면은 참 놀라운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놀라운 말이 나오는데 그것은 너희 어버이는 하늘에게서 왔으니, 하나님에게서 왔으니 공경하라, 이것입니다.
이 모세 십 계명에도 이, 이 제오 계명에 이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 너희가 오래 살리라, 축복을 받으리라 하는 계명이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어떤 그 아주 그 부유한 관원이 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했을 때 예수님께서 네가 이 계명들을 지켰느냐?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계명을 포함해서 이런 계명들을 지켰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나 단군 팔조에서는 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그 효에 대해서, 이 효가 사실 효의 뿌리는 하나님이고, 효는 단지 이 부모를 그저 무조건 공경해야 된다는 그런 일방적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 부모를 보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부모를 그 말하자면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는 이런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요, 지도자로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하고 아, 이 효를 하라, 이런 것입니다. 이렇게 효는 그 뿌리가 하나님께 있고, 효에서 시작해서 국가에 대한 충성이 나오고, 또 효에서 시작해서 형제들 간의 우애가 나오고 이웃과의 사랑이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가정에서 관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참 놀라운데요. 이게 놀라워요. 예. 이, 이 모세의 십 계명이나 단군 팔조에 있어서 효에 대한 이 가르침은 부부 애보다도 앞서 있어요. 그게 참 놀라워요. 왜냐하면 효의 뿌리는 하나님, 하나님이 보내셨다 이거죠. 부모님이 하늘에 뚝 떨어졌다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 부모님들을 통해서 보내셨고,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를 양육했고 먹이셨고 키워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부모님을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공경하고 존경하는 것이 이게 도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실천할 때 그걸 도를 닦았다. 그렇게 봤어요. 아주 실천적이죠. 참 놀랍죠. 예. 여기서 사실 생물학적으로 보더라도 우리 엄, 아버지, 어머니에게서 우리가 디엔에이 반반씩을 받아서 우리가 생겨났고, 또 부모님들이 우리를 안아주고 키워주고 젖을 먹여주고 교육시켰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것이죠. 사실. 예. 참 아기는 삼 개월 되기까지는 이 뒹굴지도 못해요. <laughs> 그만큼 힘이 없어요. 예. 그런데 우리 부모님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아기 되었을 때에 사랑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예, 모든 부족한 거 다 똥오줌 가려주시고 키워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참 이 세계 문명을 건설하는데, 새 세계 문명을 건설하는데 큰 가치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이, 저는 미국에 살면서 이렇게 보면은 이 미국 부모님들이 예, 이 참 그 자식들, 자식들과의 관계에서 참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주 이 양로원 이런 데 가보면은 우리 한국계 자녀들은 이 부모님들을 방문하고 이런 것이 많은데, 미국계 자녀들은 그 오는 게 거의 굉장히 드물어요. 그 얼마나 쓸쓸하고 마음이 아픕니까? 예. 그런데 아, 이렇게 귀한 효의 가치를 아, 우리가 국민교육헌장을 제정할 때 그걸 모르고 효는 그냥 부모님들에 대한 무조건 인간적인 관계라고 오해를 해서 그거를 빼놓았어요.
예, 저는 그 국민교육 헌장의 제정에 깊이 관여한 분으로부터 아, 제가 그, 그걸 들었는데, 그, 이걸 보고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과 관계가 소원해지기 때문에 부모님과 관계가 소원해지고, 그러면은 부모님과 관계가 소원해지면은 이 형제간에 자매간에 우애하기도 어려운 것이고, 이웃과의 이 사랑 관계도 어려워요. 이 부모님과의 애착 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 부모님에 대한 애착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면은 이웃과의 사랑 관계는 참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단군 팔조의 이 효의 관계가 아주 중요하다고 하는 것. 또 하나 지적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효의 이 놀라운 사상이 유교에서 우리가 배운 것이다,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교는 공자님이 단군보다도, 단군 왕건보다도 거의 한 천칠백 년, 년 뒤에 오신 분이세요. 예. 효의 사상은 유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유교나 이런 데서 이 우리 한국 상고사에서 많이, 상고 사상에서 배운 것입니다. 예. 아, 그리고 우리가 그, 아, 그 다음에, 아, 이 충에 대해서 보면은 효와 충이 같은 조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를 국가라고 하는데, 국가, 나라, 국, 집가, 어, 이 가족들이 모여서 된 것이 나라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충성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이 충성의 그 충자를 보면요, <clears throat> 여기 충자를 보면은 이 가운데 중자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마음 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그러니까 이 가운데 중자는 원래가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거기에 깃발을 꽂아서 하나님의 제단을 중심으로 모이는 것을 말했어요. 그래서 고구려나 부여, 이런 우리 한민족의 상고시대 고대 국가를 보면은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것을 국중, 국중대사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예. 나라의 중심이 되는 아주 그 중요한 가장 큰 일로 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충성은 뭐냐? 충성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예. 충성은 하나님께. 이것은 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주기도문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항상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나라의 Hallowed be your name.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그러니까 이 충성은 어, 이 하나님께 대한 것이, 사람에 대한 것이 아니고, 또 이 하나님께서 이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세우신 지도자들을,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도록 하는 것이 충성이고, 또 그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를 때 그분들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충성입니다. 예. 그러니까 효나 충성이나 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된 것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이 사상을 단군 팔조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 이 새 세계 문명을 건설하는 데 있어서 이 가치를 우리가 상고시대부터 가졌던 가치를 잘 알고 이것을 잘 드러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제삼 조에 가서 이 부부간의 관계에 대해서 단군 팔조가 말한 것을 성경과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제삼 조 날아다니는 짐승도 쌍이 있고 헤어진 신발도 짝이 있으니 너희 남녀들은 남편과 아내들은 화합할 뿐 미워하지 말고 투기하지 말며 음탕하지 말지니라. 참 놀라운 이 가르침인데요. 예. 성경에서는 부부가 되는 것을 한 한 몸이 된다고 그래요. 한 몸. 여기서 몸은 육체적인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인격적인 것, 또 한 역사, 사역의 한 단위가 되는 것, 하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통, 동등하고 서로 온전해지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궁극적으로는 이 부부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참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된 교회 관계, 이것을, 예, 이것이 나타나기도 한다. 배울 수도 있다. 이렇게 말, 가르치시는데요. 이, 그렇습니다. 예, 서로 이 하나가 되는 것, 한 마음이 되는 것, 일 있을 때 같이 의논하고 결, 그 결정도 같이 하고, 한번 그게 이 결정이 되면은 같이 하고, 책임도 같이 지고 열매도 같이 따는 하나가 되는 것. 예, 그렇게 되어, 예, 되어진다고 가르칩니다. 이 단군 팔조에서는 이 참, 이 학이라든가, 아, 이러한 이, 이 기러기라든가 이런 공중에 나는 새도 짝이 있다. 그 짝 하나가 이 사냥꾼에 맞아서 죽거나 그러면은 그 살아남은 암컷이 알을 낳아도 이게 부화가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 그 얼마나 아 이게 부부간에 서로를 아끼고 정말 그 하나님 안에서 소중한 아, 존재인가, 이거를 이제 서로 appreciate, 감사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 어, 성경에서도 모세 십계명에서도 그러잖아요. 그 간음하지 말라. 예, 그거는 말하자면은 신뢰를 깨는 것이죠. 하나를 깨는 거예요, 이게. 아주. 그 다음에 미워하지 말라. 사랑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사랑이란 글자 한자로 보면 이렇게 받아서 같은 마음으로 이 걸어가는 것. 예, 그러니까 그 모든 거를 같은 마음으로 하고 행동하고, 아, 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예, 그 다음에 이 자매, 형제 자매들 간의 우애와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사조, 네가 열 손가락을 깨물어 보아라. 아픔에는 크고 작음이 없으니 너희는 서로 사랑할 뿐 너희끼리 헐뜯지 말 것이며 서로 도울 뿐 너희끼리 죽이지 말지어다. 음, 집안과 국가가 이로써 일어나리라. 이제 성경 그 모세 십계명에서는 이 살인하지 말라, 죽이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장 큰 계명은 모든 계명 가운데 성경에 육백여 개의 계명이 구약에 있는데 모든 계명 가운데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온 마음을 사랑, 다해 사랑하는 온 마음과 참 이 힘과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 다음에는 이웃을 우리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어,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부활하셔서 어, 승천하시기 전에 그 이 메시지를 가서 전하라. 그 마리아한테 말하죠. 그래. 내가 나의 아버지, 너의 아버지로 돌아가고 나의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으로 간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이 돼서 한 가족이 되는 것이죠. 그 이웃과 관계, 이웃도 그러니까 한 가족, 지금 지구촌 가족이라고 그러는데 한 가족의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여기서 그, 예, 열 손가락을 깨물어 보아라. 아프면 크고 작음이 없으니. 이제 우리가 그 부모님들이 가끔 그런 말씀을 하셨죠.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아프지 않은 손가락이 없다. 그것은 부모님들은 모든 자녀들에 대해서 그 같은 아픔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한 자녀가 아프면은 부모님 마음이 아프고, 다른 자녀가 문제가 있으면 또 부모님의 마음이 아프고, 이제 그 이게 단군 팔조에서 나오는 말이었습니다. 우리의 속담으로 이렇게 나와 내려왔는데 사실은 단군 팔조에서 시작된 가르침이었어요. 이것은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모든 자녀들에 대해서 이런 절대적인 그러한 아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은 그걸 이해하고 서로 사랑해야 된다.
성경에서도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자녀들을 사랑하셔서 백 명의, 백 명의 그 양, 양들이 백이 있어도 그 중에 한 양이 길을 잃으면은 끝까지 찾아간다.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자녀에 대해서 그런 절대적인 사랑과 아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깊이 존경해서 서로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 놀라, 놀랍습니다. 이 우리 상고시대에 있었던 위대한 이 하나님의 가르침이 단군이나 이런 가르침이 있었고, 우리 한민족이 그것을 오래 간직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예. 그리고 그것을 도라고 그랬어요. 천도, 도. 도라는 것은 뭐냐? 바로 그거라는 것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이웃 사랑하고 국가에 충성하고 이 모든 것들, 야, 이걸 도라고 그랬어요. 아주 실천적인 도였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외부에서 사상들이 오면서 이런 하나님의 사상으로 그걸 통합하지 못하고 우리가 해체되었을 때 한민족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됐어요. 그건 앞으로 저희가 계속 강의를 하면서 더 앞으로 보충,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주님께서 우리 한민족을 하나님께 돌이키시고 이 해체 위기의 이 시대에 예, 한류 문화로만이 아니라 이러한 이 한류의 사상으로서 예, 성경적이고 하나님을 중심한 사상으로서 새 세계 문명을 건설하는데 한민족이 앞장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